소유자죠. 우리 십팔 개 자랑 조애란 가수의 타이틀곡 짱이야 청해 듣죠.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
짱이야 들려드리겠습니다. 짱이야.
조애란 가수의 타이틀곡 짱이야 출발합니다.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
전생에 천만 번을 만나야 사랑을 할 수 있다 했는데 칠십구억 중에서 만난 건 대단한 인연이야. 누구도 눈에 들지 않는 걸 당신을 만나려 그랬나 봐. 바라만 보아도 가슴은 빨갛게 물들어. 당신은 거기에다 얼짱, 그것도 모자라서 몸짱. 당신은 아니라고 말하지만 마음까지 짱이야. 한 번도 열어본 적이 없는 소중한 내 모든 걸 줄 거야. 당신은 하늘이 보내준 최고야 짱이야. Yeah. Hey. 전생에 천만 번을 만나야 사랑을 할 수 있다 했는데 칠십구억 중에서 만난 건 대단한 인연이야. 누구도 눈에 들지 않는 건 당신을 만나려 그랬나 봐. 바라만 보아도 가슴은 빨갛게 물들어. 당신은 거기에다 얼짱, 그것도 모자라서 몸짱. 당신은 아니라고 말하지만 마음까지 짱이야. 한 번도 열어본 적이 없는 소중한 내 모든 걸 줄 거야. 당신은 하늘이 보내준 최고야 짱이야.
당신은 거기에다 얼짱, 그것도 모자라서 몸짱. 당신은 아니라고 말하지만 마음까지 짱이야. 한 번도 열어본 적이 없는 소중한 내 모든 걸 줄 거야. 당신은 하늘이 보내준 최고의 짱이야. 당신은 하늘이 보내준 최고의 짱이야.
자, 하나, 둘, 셋, 러브야. 러브. 자, 하나, 둘, 셋, 러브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 하면 자, 짱! 짱! 하나, 둘, 셋, 짱! 자, 손 들고, 손 들어라.